빨간불이 깜빡깜빡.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눌러주십니다. 각 가정집에 있는 와이파이를 잡고 난 다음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자, 이거는 뭐 나중에 하시고, 자, 잡고 난 다음에 이렇게 화면에다가 맞춰줍니다. 그러면 알아서 자동 인식이 됩니다. 그러면 삐삐 소리가 났죠. 그러면 삐삐 소리를 들었습니다. 들었으니까 눌러주세요.
Configuration is complete. Please wait for the camera online.
이렇게 다 되고 나면은 여기서 다음 눌러주시면 CCTV가 있는 곳, 그러면 예를 들어 침실 해보겠습니다. 침실 체험하기 하시면 지금 뜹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볼게요. 아래에 PTZ라고 있습니다. 각도 조절이 됩니다. 자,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보이시죠? 아래로 내려보시면 우측, 좌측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슉슉. 한 반박자 정도 느리다는 부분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대화도 가능합니다. 효용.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은 여기서 스피커, 여기 스피커가 있어요. 스피커에서 소리가 납니다. 통화 좀 끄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다 닫았다. 그러면 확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플에 블루램즈 들어가셔서 자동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연결이 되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지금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나가셨다가 우리 애기 보고 싶을 때 클릭해 주시면 완전히 다 닫고도 가능하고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블루램즈만 자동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알람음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소리가 납니다. 끄고, 예.
자, 이상 블루램즈 사용 방법을 마치겠습니다. 앱을 삭제하기 전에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쭉 올리시면 기기 제거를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기 제거하겠습니다. 기기 제거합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확인. 그러면 제거가 되었습니다. 반납하실 때 마지막으로 고객님 휴대폰에 설치된 앱을 꼭 삭제를 해줍니다. 길게 누르셔가지고 설치 삭제. 예. 네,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